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가정에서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 가졌나요? 오늘도 저와 함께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홈메이드 믿음의 가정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득 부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의 것을 생각하는 삶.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도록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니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읽으시고 모르는 부분이나 깨닫는 부분, 그리고 마음에 새겨지는 부분에 동그라미나 밑줄을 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는 것, 사랑하지 않는 지옥과 같은 삶, 죄 속에 빠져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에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땅의 것을, 여전히 죄 가운데 빠져있는 그런 것들에 눈을 돌리고 마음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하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중심을 향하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나와 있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갖는 그런 꿈 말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자 하는 그런 꿈을 꾸는 초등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성공하려고 꿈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꿈꾸는 그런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 모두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눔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1절 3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고, 그리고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은혜를 부어주심으로써 새로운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모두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로 이어서 다음 나눔하겠습니다. 내 삶에서 버려야 할 땅의 것과 생각해야 할 위의 것은 무엇인지 글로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서 감사할 제목이 있다면 함께 나누고 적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죄의 습관을 따라 땅의 것을 생각하며 사는 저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오른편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위의 것을 찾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초등 친구들, 오늘도 저와 함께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 가졌는데요. 매번 말씀드립니다. 저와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도 되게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시간을 구별해서 찬양 한 절을, 찬송 한 절을, 그리고 말씀 한 구절을 읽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주의 그런 시간 꼭 한 번 이상 갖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길 바라면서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부 친구들 안녕!